안녕하세요. 다산건축산업 대표입니다. 다산건축산업은 식당 주방공사, 화장실 방수, 샤워실 방수를 전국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연락 주십시오. 도와주시고요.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산건축산업입니다. 오늘 지금 보여드릴 이 현장은 굉장히 좀 고가의 방수공사를 해야 되는 그런 현장이고요. 배관 설비도 아주 중요한 그런 현장인데, 어, 이러한 곳에 어떻게 우리가 배관 설비와 방수공사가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우리나라도 이제는 좀 제대로 된 공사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으로 계속 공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배관이 다 금속이에요. 스테인레스 배관이에요. 이만큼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누수가 절대로 되면 안 되는 현장이에요. 여기 아래층은 굉장히 고가의 제품을 파는 그런 매장이에요. 천장 위에서 물이 떨어지면 진짜 난리 나요. 난리 나. 뭐 두 말을 안 합니다. 진짜 이런 데서는 물 떨어진다고 뭐 이렇게 항의하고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법적 소송으로 끝나버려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이러한 곳에 지금 보시다시피 물이 절대로 새면 구-, 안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스테인레스 배관을 쓰는데, 급수 배관은 피비 배관, 뭐 우리가 에이콘 배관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걸 많이 쓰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방수만 잘 돼 있으면 물이 안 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아주 그냥 깔끔하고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배관이 다 설비가 되고 있는 중이죠. 하수구 배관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우리가 수도 배관이, 배관 라인이 이렇게 지금 따로 오고 있고, 여기서 뭐 조인트 이렇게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배관이 이제 한 가닥 이렇게 올라오죠. 냉수, 온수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하부를 보세요. 이 밑에 밑을 보시면은 다 방수가 밑에 있어요. 방수가 전체적으로 다 깔려지고 그 위에 수도 배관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 이야기 뭐냐면, 만약에 이런 그 조인트 부분에서 티라든지 이런 부속에서 누수가 돼서 물이 샌다고 하더라도 밑에 지금 하부가 방수가 되어져 있잖아요. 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층으로는 물이 안 샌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고, 방수도 이 수도 배관이 올라오는 이만큼 육십오 센티미터까지 위로 올려버렸어요. 우리가 지금은 이 방수가 요까지 이렇게 돼 있으면 나중에 타일은 여기, 여기 정도까지 올라와요. 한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보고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타일은 나중에 마감이 여기까지 되는데 타일보다도 더 위에까지 방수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이 안 샌다는 거예요. 아래층으로 물이 셀 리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공사를 하는데 파이프 나오는 쪽에도 이 방수를 다 해버렸잖아요. 절대로 물이 안 새요. 이렇게 되면. 이번 현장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데, 제가 지금 현장에서 찍은 동영상입니다.
네, 지금 여기 현장, 어, 우리하고 같은 층에 있는 다른 현장인데 누수가 되고 있어요. 누수가 되고 있는데 한번 보시면 자, 드렌치도 이렇게 하고, 예, 액방에 고마스, 예, 이렇게 했죠.
다른 곳에는 누수가 돼버렸어요.
예, 지금 물이 새서 긴급히 물을 뺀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잘못되면 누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 수원, 수원역에 있는.
자, 여러분들, 제가 현장에서 동영상을 이렇게 찍었는데 옆가게, 옆가게에서 실제로 담수 테스트를 삼 일 동안 해야 된다. 저희들도 마찬가지고 모든 업체들이 삼 일 동안 담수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옆가게에서 물이 샌 거예요. 옆가게는 방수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지금 여기 물이 지금 차 있어서 이 바닥에 물이 차 있어서 이렇게 굉장히 반질거리게 보이는데 이 실제로는 바닥면이 굉장히 울퉁불퉁해요. 펌프로 긴급하게 지금 물을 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는 방수를 어떻게 했냐면 이 벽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울퉁불퉁하죠. 자, 이야기는 뭐냐면 처음에 바닥에다가 액체 방수를 한 거예요. 액방. 액체 방수를 하고 난 다음에 불안하니까 위에다가 고마수라고 하는 그 콜타르죠. 우리 아스팔트 그 도로공사할 때 시커멓게 이렇게 까는 게 있잖아요. 그걸 콜타르라 그래요. 그것을 위에 더 한번 바른 거예요. 롤러로. 일 밀리미터 이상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이 액방이라고 하는 것은 시멘트하고 몰탈하고 완결 방수에 그리고 물하고 교반된 그러한 그 방수 방법인데 액체 방수가, 액체 방수가 크랙이 잘 가요. 크랙이 잘 가기 때문에 그 위에 얇게 도포되어 있는 이 그 고마수가 찢어진단 말이에요. 이 고마수를 두께를 충분히 주려면은 세 번, 네 번 발라야 돼요. 그리고 요즘은 잘 나오는 그 제품들도 두께가 많은 그 두께를 한 방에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렇게 그냥 전통적으로 하는 방법, 이 전통적으로 하는 게 좋은 게 아닌 거죠. 예, 이 방법으로 한 거예요. 여기는 절대로 물 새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이렇게 하셔서 결국에는 아래층으로 물이 새서 뭐 난리가 난 거죠. 손해도 점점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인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좀 참고를 하셔서 제대로 된 방수를 좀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계속 계속되는 이 문제를 언제까지 우리가 안고 갈 것이냐, 이제는 진짜 끊을 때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